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해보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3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인 니오 이야기입니다. 니오가요, 반고체 배터리 사용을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중국 산업정보 기술부에 지난 16일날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실 16일날 중국에서 판매가 허용될 최신 모델과 제조업체가 공개 의견을 통해 제출한 수백 가지 차량 사양을 발표했고요. 이에 대해 일반인들도 지금 현재 의견을 제출을 이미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 니오가요, 이 11개의 모델에 대한 사양 정보를 출원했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중 여기에는 SV 2대, 세단 2대가 포함되어 있고, 후조 위라이온 테크놀로지의 배터리 셀 사용이 추가가 되었다고 이렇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이 테크놀로지는요, 이 니오가 니오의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셀을 만드는 회사이고요. 그래서 꼭 사용 신청을 했다고 하고요. 일단은 반고체입니다. 그러니까 전고체는 아니고 반고체이기 때문에, 근데 확실히 조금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혼다 이야기입니다. 혼다가 사실 교환식 배터리를요, 경형 전기자동차에 현재 시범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다가 지난 19일 현재 개발하고 있는 경 EV 모델의 기술 실증용 차량을 오는 11월부터 택배업체, 일본 내 최대 규모의 택배업체 야마토 운수에 전달해 시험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그 배터리 교환식 하면 현재에서는 지금 이륜차 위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경 EV 차량에도 이번에 도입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상용차 특성상 통상의 배터리 전기차는 전기 충전 시간에 인해서 운영을 멈춰야 유휴시간이 생기는데, 이 유휴시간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경제성이 또 발휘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일단은 시험 운영을 본격으로 하고 여기에서 이제 뭐 달라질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험을 통해서 개선해 나가겠다는 의지가 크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GM입니다. GM이 사실 전동 픽업트럭 생산을 1년 연기를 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수요 증가로 이유를 꼽았는데요. 그러니까 당초 예상보다 높지 않을 가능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10월에 실버라도와 GM 시에라를 다시 2024년 하반기로 결정했지만 2025년 중반에 본격적인 생산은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지연도 있지만 일단은 이제 오하이주의 얼티엄 합작 공장 전체 생산 자동화 장치 공급이 지연되면서 또 이것도 아무래도 좀 맞물려 있어가지고 전동 픽업 생산을 1년을 연기를 했다고 결국에는 공식 발표를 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팟캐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새로 추가, 이웃 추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해주시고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